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28장 17절부터 22절입니다. 창세기 28장 17절부터 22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지금 이 장면은 야곱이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서 어머니가 가라고 하신 어머니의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어머니의 오빠인 라반의 집으로 피신하는 장면입니다. 피신할 때 지금 옮겨가는 길이 얼마나 떨어져 있다고요? 가깝다고요? 멀다고요? 굉장히 멉니다. 1000km가 넘습니다. 1050km 정도가 되는, 직선거리로 해도 1050km 정도가 되는 그런 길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걸어가야 되고 그 당시에는 아주 위험한 길이었죠. 지금이야 차가 있지만 하나하나 걸어가는 길이고 또 광야 길이었거든요. 이 광야의 길을 걸어가다가 하루는 이제 잠을 자면서 광야에서 아무도 없는 광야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면서 만났던 하나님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바로 그 내용인데 이제 야곱이 꿈을 꿉니다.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소통하시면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고 너를 지켜주겠다라고 했던 그런 꿈을 꿉니다. 그래서 깨어난 다음에 야곱의 고백입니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아멘. 17절 오늘의 말씀이죠. 여기가 아무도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계셨구나. 아, 여기가 바로 두렵도다 이곳이요. 그러니까 이곳이 두려운 곳이라는 거죠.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여러분, 우리는 보통 자기 혼자, 야곱은 자기 혼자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도 없고 나 혼자 있어. 아무도 내 삶을 도와주지 않고 내 먹을 건 내가 챙겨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야곱의 고백입니다. 두렵도다 이곳이요. 여기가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다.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고 여기가 하늘의 문이로구나. 우리가 이런 의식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그냥 일상적으로 살아가는 여기, 이곳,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고 이곳이 하늘로 통하는 문이구나. 아, 이곳을 내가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나 혼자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 여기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는구나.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18절에 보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자리, 여기, 지금 이 자리, 지금 여기, 이 자리가 두렵고 떨리는 곳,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면 삶이 바뀝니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그냥 방만하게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예배드렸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 제일 처음 하는 일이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것도 역시 지금 여기 그냥 평범해 보이는 오늘 하루에 그냥 평범한 삶을 평범하게 넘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 오늘 이곳, 여기 이곳의 삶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구나. 그래서 예배드리는 삶으로 바꾼다는 거죠. 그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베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이라고 했습니다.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이름이 바뀐다는 거죠. 오늘 하루, 아, 그냥 별 볼 일 없는 하루야. 지금 이곳 여기 가난한 삶이고 아무것도 아니야. 소중하지 않아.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 여기가 하나님의 얼굴이구나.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곳이구나. 라고 이렇게 깨닫게 됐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그냥 지극히 평범하게 넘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오늘 빨리 끝나고 오늘 빨리 지나가서 좋은 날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좋은 날이라고 생각하지 않은 오늘이 하늘로 통하는 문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또 여기를 얼른 벗어나서 저 정말 꿈꾸는 곳, 좋은 곳, 천국과 같은 곳으로 옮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 이 자리가 또 하늘로 통하는 문이라는 것입니다.
내 남편, 내 가족, 내 아내, 우리 가족들 별것 아니고 항상 보는 사람들이고 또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데 바로 여기, 바로 그런 사람들이 하늘로 통하는 문이다. 하늘의 문이다. 하나님의 집이다. 이러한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시면서 평범한 것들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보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그렇게 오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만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만나는 것들, 또 지금 이 시간 내 가족들, 내 평범한 직장의 일들, 내가 살아가는 여러 가지 것들, 아버지 지극히 평범한데 오늘 야곱은 고백합니다. 이것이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것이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하늘로 통하는 문이로구나. 주님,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평범한 것들을 통하여서 가장 높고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 내가 생각하는 여기 이 자리가 지긋지긋하고 때로는 신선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바로 이곳이 베델 하나님의 집이로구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평범한 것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나는 지극히 평범합니다. 오늘 기도드리는 한 사람 한 사람 지극히 평범합니다. 그런데 이 평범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자기 생명을 주신 것을 깨닫고 이렇게 평범한 나를 위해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내가 만나는 평범한 것들 속에서 평범한 오늘, 평범한 지금 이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